외출하다. 어머니는 남동생 집에 계시는데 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찾아갔다. 맛있게 잡수시는 모습 보기 좋았고 어머니는 공부하는데 뭐하러 신경 쓰냐고 하셨다. 밝게 웃으시면서도 무릎이 아파 힘들어하셨다. 어머니, 무릎은 좀 어떤가요? 밤에는 의사가 와서 주사도 놓고 약도 주고 가는데 좋아지고 있다고 하셨다. 분명 지장보살님 위신력인가 생각이 들었다. 모처럼 동생 집에서 즐겁게 보냈다. 지장보살님 염불 공부로 마음이 편해지며 다 잘 된다는 확신이 생겼다. 망상 피우다가 꾸지람 듣다. 지장보살님 염불할 때는 마음이 맑고 깨끗했다. 근심 걱정 없는 염불 공부를 하다 보면 가끔 망상도 생겼다. 마구니가 잡아갈까? 무당 신들이 잡아갈까? 마장에 걸린 것처럼 의심병도 생겼다. 밤에 꿈을 꾸었다.
에이놈, 정신 차리거라. 공부 중에 번뇌와 망상으로 가득하구나. 지장보살님을 믿는다면 부질없는 생각은 접어야지. 지장보살인 내가 증명한다. 너는 장차 불법 문중의 큰아들이 될 사람인데 부질없는 생각을 하는 거냐. 참다운 공부라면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하고 쓸데없는 욕심은 금물이다. 버려야 한다. 조건 없는 공부는 결과도 좋을 것이다.
방 천장 쪽에서 말씀하셨다.
중생들이 먹을 샘을 받았다. 쓸데없는 생각을 하여 꿈속에서 꾸지람 듣고 더 열심히 공부했다. 밤 10시 45분에 꾼 꿈이다.
큰 스님 말씀 전하러 남쪽에서 왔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왔지요?
예, 한번 왔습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뒷마당에서 물이 나온대요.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12세 정도 남자 스님은 말씀만 전하고 가셨다. 집 뒤쪽에 가보니 땅이 이리저리 움직이더니 속에서 물이 치솟아 올랐다. 물이 계속 나온다면 우리 집 물바다 되겠네 걱정할 때
이 샘물은 중생들이 먹을 것이니 걱정하지 말게나.
땅 속에서 누군가가 말을 했다. 누구세요?
알려고 하지 말게나. 샘물을 선물로 주었으니 잘 보관하게나. 다음에 또 보면 알 것이니 궁금해하지 말게나.
저 엄청난 샘물을 가졌으니 부자가 된 것 같았다. 내 생일날이다. 내 생일날이다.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우리 어머니께 작은 딸 온기가 느껴지는 따뜻한 옷을 사드렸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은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눈가에 눈물이 고여있다. 오후에 공부하면서 지장보살님께 발원했다. 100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머니 쾌유 발원합니다. 이번 공부로 어머니가 무릎이 쾌유되어 잘 걷는다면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설레는 마음이고 불안함도 있었다. 내가 성공할까? 잘 될 거야. 그럼 잘 될 거야. 혼잣말로 위로도 했다. 이번 100일 공부는 어머니께 효심을 다하는 진실한 마음이다. 지장 보살님의 따뜻한 위신력이 내려지길 바라는 마음이다. 꿈속에서 발원 가르쳐 주셨다. 100일 공부가 끝나가면서 성심을 다해 공부했다. 바라는 마음이 없어야 실망도 없다 생각하며 지장보살님 전에 지극정성 염불할 때 염불에 푹 빠져 내가 없는 것 같았다. 정말 이대로 아무것도 없는 것인가? 맑고 싱그러운 마음 거울같이 깨끗했다. 밤에 꿈을 꾼다.
문기순, 자느냐?
누구세요?
알 것 없느니라. 잘 들어라.
예.
어머니 수명장수 해달라고 하는데 얼마를 더 살아야 수명장수하는 것이냐? 부모님을 생각하는 효심은 부모님의 수명장수에 있지 않다. 사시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사시다 잠자듯 편히 가시고 극락 가시길 발원하거라. 공부할 때 걸리지 말고 욕심을 놓아버리거라.
고맙습니다. 했는데 말소리는 끝났다. 100일 전날 어머니 쾌유된다는 소식. 신부다라니만 3시간 했고 지장 본원경도 읽고 염불에 최선을 다했다. 100일 공부 바로 전날 밤 꿈속에서 황금색 장삼에 빨강 대가사 입고 머리 깎은 스님은 손에는 고리 달린 지팡이 같은 것을 들고 있다. 잘생긴 점잖은 모습은 위풍당당한 미남으로 귀공자 같았다. 남자 스님이 말씀하셨다.
문기순, 수고 많았다.
착한 효심으로 어머니는 건강하게 쾌유될 것이니라. 지장보살님께서 너의 효심에 답한 것이니 어머니께 효를 다하거라.
예, 스님, 그리하겠습니다.
어머니 병환이 쾌유되었다고 공부 접으면 아니 된다. 고마워서 더 잘해야 할 것이니라. 그래야 착한 사람이지.
빙그레 웃으며 바라보셨다. 100일째 어머니 걸으시다. 집안 대청소를 하느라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았다. 꿈속에 남자 스님이 해주신 말씀이 생각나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묘한 느낌에 가슴 벅차며 흥분도 되었다. 이때다. 현관의 저분은 누구? 우리 어머니잖아. 놀라고 반가워 어머니와 딸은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어떻게 오셨어요?
새벽 3시경에 내가 걸을 수 있어 준비하고 너에게 곧바로 온 것이다.
믿기 어려운 현실. 기적 같은 일에 놀라고 지장보살님께 한량없이 감사한 마음이다. 성심을 다한 내 효심을 보시고 지장보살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신 것이다. 나는 부처님 계신 것을 확신한다. 믿음이 더 진실해졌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고마울 따름이었다. 세존께서 지장보살님을 칭찬하시다. 지장본원경 읽고 충부다라니 하고 지장보살님 염불할 때 목 놓아 통곡했다. 100일 동안 공부하면서 가슴이 답답해지며 울컥울컥 목이 꽉 메면서 흐르는 눈물 감당이 아니 되었다.
종로인천품 제13품. 세존께서 금색 팔을 들어서 지장보살 이마를 만지시고 이처럼 말씀하셨다.
지장아, 지장아, 너의 실력을 사이할 수 없으며 너의 자비를 사이할 수 없으며 너의 지혜를 사이할 수 없으며 너의 변재를 사이할 수 없으니 실방의 모든 부처님이 너의 사이치 못할 일을 천만겁 중에 찬탄하고 선설해도 다함을 얻지 못할 것이다.
눈물이 쏟아져 글씨가 보이지 않아 슬피 울면서 나는 언제나 세존께 칭찬을 받을 것이며 지장보살님같이 될 것인가 생각하면 앞이 보이지 않아 더 슬픈 것이다. 정말 많이도 울었다.
지장아, 지장아,
여기만 오면 그렇게 슬플 수가 없었다. 어느 세월에 닮아갈 것인가. 허공에서 말을 했다. 백일 공부도 잘 끝내고 어머니도 건강해져 잘 걸어 다니신다. 지장보살님 위신력에 한없이 감사드린다. 때 아닌 욕심이 생겼다. 나도 세존께 지장보살님처럼 칭찬받고 싶은데 그렇게 될 수 없다는 생각에 눈물만 나온다. 백년 천년 마음 닦아도 지장보살님같이 될 수 없다는 생각에 공부도 하기 싫어졌다. 꿈속에 통곡하며 슬피 우는데 허공에서 내 이름을 부르신다. 맑고 깨끗한 음성은 참으로 듣기 좋았다.
문기순, 울지 말아라.
허공에서 말씀하셨다.
문귀순, 너도 지장보살님처럼 될 수 있느니라. 불세존께 칭찬도 받을 수 있으니 슬퍼하지 말고 계속해서 공부하여라.
정말 될 수 있나요?
될 수 있느니라. 그러니 공부하여라.
예, 고맙습니다. 허공에서 공부하라신다. 꿈속에 높은 산에 올라가니 상쾌한 마음이다. 옴바라마니 다니 사바하 진언을 하며 걷고 있는데 몸도 가볍고 마음도 가벼워 풍선처럼 둥둥 떠서 산에 오르는 느낌이다. 어디선가 하시는 말씀.
자네 어디 가는가?
산에 갑니다.
그곳엔 누가 있는가?
그냥 가는 겁니다.
자네 공부하게나. 진언도 좋으나 염불도 삼매가 있다네.
누구신데요?
묻지 말고 공부하게나. 그러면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다네.
부처님 계시지요?
자네는 알고 있지 않은가? 게으르지 말고 공부하게나.
예, 걱정하지 마세요. 할 것입니다. 문수보살님을 처음으로 공부하다. 책을 읽다가 문수보살님을 알게 되었다. 호기심이 발동하여 1시간 동안 문수보살님을 염불했다. 오래전에 만나고 보고 듣고 배운 것 같아 공부하는데 친근감도 생겼다. 문수보살님 계신지요? 저는 문귀순입니다. 꿈을 꾸면 남자 스님도 말씀하시고 길 가면 산속에서도 말하고 물속에서도 공부하래요. 물고기까지도 말을 해요. 무슨 일인지 알고 싶습니다.
문수보살님은 처음이지만 한 번쯤 답을 주세요. 그러면 공부할게요. 보고 싶습니다. 문수보살님 공부. 문수보살님을 생각하면서 정성 들여 염불 공부를 했다. 꼭 만나서 답을 듣고 싶은 생각이다. 책상 앞에서 벽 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다. 강력하게 이끌어주는 것 같아 마음은 더 맑고 깨끗했다. 1시간 35분 동안 내가 없는 마음 허공을 날 듯 홀가분하고 기분 좋았다. 번뇌도 망상도 없는 내 마음, 해양처럼 밝은 것 같아 마냥 좋았다. 문수보살님 말씀인가? 문수보살님은 닷새가 되어도 오시지 않는다. 7일간만 공부해서 감흥 없다면 문수보살님 공부는 미련 없이 접을 것이다. 7일간만 성심을 다할 것이다. 아, 졸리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이 졸리다. 염불하다 잠이 쏟아져 책상 위에 엎드려 잤다.
그렇게 공부해서 문수보살님 만나겠느냐?
누구세요?
묻지 말고 공부해라.
마음은 즐겁다. 문수보살님 공부, 와, 정말 좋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이다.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염불 속에 푹 빠져있다. 나만의 세계, 나만의 공간 속에서 마냥 즐겁고 행복했다. 걸림없는 마음, 온통 비어있어 내 염불 소리만 들린다. 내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도무지 느낌조차 없다.
세상에 이런 염불 공부가 있는가. 나 혼자 감격하고 감탄도 했다. 문수보살님을 뵙지는 못했지만 기분은 매우 좋다. 문수보살님을 뵈었다. 문수보살님을 공부한 지 7일째 날이다. 마음이 설레며 꿈에라도 만나 뵙길 간절하게 공부했다. 밤 10시 53분에 마침내 뵈었다. 승복을 한강에서 세탁할 때 강 건너에서
남평문씨 선산이 어딘가?
제가 후손인데요. 남자 스님은 물 위를 걷듯이 오셨다. 스님은 누구신데 남평 문씨 선산을 찾으시나요?
남평문씨 큰 할아버지란다. 왼손을 저보아라.
하시며 두 손으로 내 손을 만져보고 나서 스님 손을 내 머리에 얹어 놓으시고는
말일경에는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니라. 하고 싶은 말 해보아라.
하신다. 공부하면 부처님 될 수 있나요?
부처될 종자라면 될 수 있느니라.
회색 두루마기, 개나리 봇짐 등에 메고 머리에는 대나무 삿갓을 쓰고 짚신신은 당당한 모습은 믿음이 갔다. 긴 칼을 든 남자 스님은 보살이신가? 아니면 문수보살님이신가? 말일경은 어느 때를 말하는지 잘 모르겠다. 물고기를 키울 것이다. 길 가다 강물이 샘물처럼 맑아 목욕을 하려는데 동쪽에 남자 스님 세 분이 무엇을 주고 있으셨다. 호기심 때문에 찾아갔다. 와, 물고기가 사람만큼 컸다. 등에는 궁궐 같은 기와집이 황금색으로 그려져 있다.
스님, 이 물고기는 무엇을 먹나요?
꽃비만 먹고 산다네.
스님들은 어디서 왔는데 이 큰 물고기를 키우시나요?
물고기 주인이 아직 없어 돌볼 사람이 필요하다네.
그럼 제가 잘 키우다 물고기 주인이 생기면 넘겨줄까요?
이 물고기는 인간 세상에 없는 귀한 것인데 신경 쓰고 잘 키워야 한다네.
키우다 죽으면요?
절대로 죽지 않는 물고기라네. 영원히 죽지 않으니 그런 걱정 하지 말게나.
그럼 스님은 물고기 보러 안 오시나요? 지금 가시면 언제 오시나요?
자네가 공부하면 언제라도 올 것이니 걱정하지 말게나.
고맙습니다. 물고기 잘 키우겠습니다. 스님 세 분은 나를 보고 웃으시며 가버리셨다. 몸에서 금빛으로 빛나는 남자 스님. 큰 기와집에서 긴 대나무 빗자루 들고 마당을 깨끗이 싹싹 쓸고 있었다. 내 앞에 나타난 동자승. 향 맑고 귀엽게 생겼다. 어디서 왔나요?
큰 스님을 기다려요.
언제 오시나요?
부처님 나라에서 오신대요.
잠시 후 하늘이 금빛으로 환해졌다. 남자 스님이 내려오시는데 몸에서 금빛이 나서 눈이 부셔 바라볼 수가 없었다.
문기순, 듣게나. 과거심도 얻을 수 없으며 현재심도 얻을 수 없느니라. 좌우 살피지 말고 앞만 보고 공부하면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니라.
땅에 엎드려 절하면서 고맙습니다. 고개를 들고 보니 동자승도 금빛 스님도 가버리셨다. 부처님께서 다녀가신 것 같았다.
비행기 축제에 폭죽이 밤하늘을 수놓았다. 새해를 맞이한 정월 대보름날이다. 다니던 절에 가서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성중님께도 공양 올리고 왔다. 밤 11시경 꿈이다. 하늘에서 축제가 벌어졌다. 전쟁에서 이겼다는 비행기 축제쇼다. 비행기가 날 때마다 폭죽이 터지면서 장엄함을 연출했다. 아름다운 밤하늘, 온통 불꽃 축제다. 인간 세상에서 볼 수 없는 화려한 불꽃 축제. 황홀했다. 아름다운 밤하늘, 비행기 축제쇼는 최고였다. 이 좋은 구경을 나만 보고 있으니 꼭 내 축제 같았다. 이때다. 계급이 높은 군인이 내 앞에 왔다.
구경은 잘했나요?
예, 정말 좋았습니다. 최고였습니다. 군인은 웃으며 유리알같이 생긴 팥알 크기 새알을 주면서 좋은 약이니 먹으면 세속에 물들지 않고 공부할 때 큰 도움 된다고 했다. 고맙습니다. 마주보며 군인은 웃으며 비행기를 타고 갔다.